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는 화요일 동부 콘퍼런스 준결승전에서 보스턴 셀틱스에 패배한 후 감독인 닥 리버스와 결별했다고 발표했습니다. "Doc은 NBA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감독 중 한 명이며, 미래의 명예의 전당에 올랐으며, 제가 매우 존경하는 사람입니다." 라고 Sixers Operations 회장인 Dary는 성명에서 말했습니다.
"우리는 그가 세 시즌 동안 중요한 프랜차이즈에 영향을 준 것에 대해 확실히 반영하기로 결정한 것에 감사합니다." 라고 말했습니다.
식서스에서 세 시즌 동안 리버스는 팀을 정규 시즌 154승 82패, 포스트시즌 20승 15패로 이끌었고 각 시즌 동부 콘퍼런스 준결승전에서 패했습니다. 리버스는 몬티 윌리엄스, 마이크 버든홀저, 닉 간호사를 포함한 NBA 팀들에 의해 최근 해임된 감독들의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